사탄의 최후는 어떻게 될까요? 사탄은 원래 하나님의 최측근 천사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과 동등해지려고 했기에 결국 천국에서 쫓겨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루시퍼, 사탄, 마귀, 뱀, 용이라고 합니다. 그는 그의 추종 천사들과 함께 천국에서 쫓겨났는데 이들의 거처는 땅속, 땅 위 둘째 하늘까지입니다. 그들 중 하나인 아폴론은 오래전부터 무저갱에 묶여 있었는데 7년 환란기 중반에 풀려나 그의 세력들과 함께 다시 땅 위로 올라올 것입니다. 사탄은 주의 재림 직전까지 악의 세력을 모아 집결시켜 다가오는 최후 아마겟돈 전쟁을 준비할 것입니다. 또한 공중에 머물러 있던 용들은 대환란 기간 동안 하늘에서 천사 미가엘과의 전쟁에 패하여 모두 땅에 떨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의 최종 목표는 사람과 지구와 피조물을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에 사탄은 7년 동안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자신이 차지했던 지구를 빼앗기지 않으려고 마지막 발악을 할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천년 왕국이 땅에 세워지지 못하도록 사탄이 필사적으로 저항할 것이지만 결국 한판승으로 패할 것입니다. 요 아침의 아들 루시퍼야, 네가 어찌 하늘에서 떨어졌느냐? 민족들을 연약하게 하였던 네가 어찌 땅으로 끊어져 내렸느냐? 이는 네가 네 마음속에 말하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가서 내가 내 보좌를 하나님의 별들보다 높일 것이요 내가 또한 북편에 있는 회중의 산 위에 앉으리라. 내가 구름들의 높은 곳들 위로 올라가 내가 지극히 높으신 분 같이 되리라 하였음이라. 그러나 너는 지옥까지 끌어내려질 것이요 구렁의 사면에까지 끌어내려지리라. 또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카엘과 그의 천사들이 용을 대항하여 싸우고 용과 그의 천사들도 싸우나 그들이 이기지 못하여 하늘에서 더 이상 있을 곳을 찾지 못하더라. 그리하여 그 큰 용이 쫓겨나니 그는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옛뱀 곧 온 세상을 미혹하던 자라. 그가 땅으로 쫓겨나고 그의 천사들도 그와 함께 땅으로 쫓겨나더라. 그가 끝없이 깊은 구렁을 여니 큰 용광로의 연기 같은 연기가 구렁에서 올라오는데 해와 공기가 그 구렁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더라. 또 그 연기에서 메뚜기들이 땅 위로 나왔는데 땅의 전갈들이 지닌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더라. 또 그들에게는 자기들을 다스리는 왕이 있으니 끝없이 깊은 구렁의 천사요 그의 이름은 히브리어로 아바돈이며 헬라어로 그의 이름은 아폴론이더라. 결국 최후의 아마겟돈 전쟁에서 참패한 사탄은 1000년 동안 무저갱에 갇히게 되고 드디어 천년 왕국이 출범하게 됩니다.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의 손에는 끝없이 깊은 구렁의 열쇠와 큰 사슬을 가졌더라. 그가 그 용을 잡으니 곧 마귀요 사탄인 옛뱀이라. 그를 1000년 동안 묶어두니 그를 끝없이 깊은 구렁에 던져서 가두고 그 위에 봉인하여 1000년이 찰 때까지는 민족들을 다시는 미혹하지 못하게 하리라. 그 후에는 그가 반드시 잠시 동안 풀려나게 되리라. 그러나 1000년이 지나면 무저갱에 갇혔던 사탄이 잠시 풀려나서 곡과 마곡 사람들을 미혹하는데 그 수는 모래와 같습니다.
그들은 주님과 전쟁을 일으키려고 예루살렘 성 주위를 다시 한번 둘러싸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사탄의 모든 세력들을 사르고 우두머리 사탄이 다시 결박되어 유황 불못에 던져짐을 끝으로 심판이 최종적으로 마무리됩니다. 그 천년이 끝나면 사탄이 그의 감옥에서 풀려나 땅의 사방에 있는 민족들 콧곡과 마곡을 미혹하려고 나가서 그들을 함께 모아 전쟁을 일으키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땅의 넓은 데로 올라가서 성도들의 진영과 사랑하시는 도성 예루살렘을 포위하니 하늘에서 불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와 그들을 삼켜버리더라. 그들을 미혹하던 마귀 사탄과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그곳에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영원무궁토록 밤낮 고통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육체가 피 흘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유는 달랑 영혼 구원이 아닌 영, 혼, 육의 완전한 부활을 이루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의 육체와 땅을 버리라고 하신 적이 없었는데 교회는 육체의 부활, 땅의 상속권을 제발로 걷어차버린 채 대체신학, 영지주의에 매몰되어 영적 구원에만 올인하며 스스로 만족해왔죠. 오히려 이 상속권을 전부 다 이단과 여호와 증인에게 빼앗겼습니다. 썩은 딸기가 섞여 있다고 모든 딸기를 다 버릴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단의 썩은 천년왕국 교리를 도려내고 예수님의 참된 천년왕국의 실체를 맛봐야 합니다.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과 천년왕국, 새로운 유토피아가 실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것이 모두 실제가 아니라고 믿는 교회, 이 모두가 영적 상징일 뿐이라고 속이는 대체 신학교리에서 멀리 도망치시기 바랍니다.